대만 TSMC가 애플을 3나노 공정 파운드리 첫 고객으로 확보하고 다음 달 3나노 칩 양산에 들어간다고 대만 인매체 디지타임스가 19일 보도했습니다.
디지타임스는 이날 애플이 자체 설계한 M2 프로 칩에 대만 TSMC의 3나노 공정이 적용될 것이라고 보도했으며 M2 프로 칩이 탑재된 14, 16인치 맥북 프로, 고급형 맥 미니 등은 올해 말이나 내년 상반기에 출시 예정입니다. 3나노 고객사 확보 경쟁에선 삼성이 TSMC에 밀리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사실 삼성이 3나노미터를 성공했다고 해도 애플이 삼성에게는 발주를 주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주 특별히 하자가 없는 한 애플 입장에서는 고객과는 경쟁하지 않는다는 TSMC의 영업정책과 삼성과는 스마트폰, 시스템 반도체 등에서 너무 많이 겹치고 있고 향후 애플의 유일한 경쟁 상대는 삼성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애플은 더 이상 삼성이 커지고 잘하는 것을 보고 싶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애플은 아마도 삼성 이외의 회사가 삼성보다 비슷한 수준의 부품을 만든다면 가능한 삼성을 배제할 것입니다. 삼성이 좋아서 주문을 하는 것이 아니라 삼성 외엔 안 되기 때문에 주문을 하는 것입니다. 솔직히 삼성이 애플을 배제한다면 애플의 제품은 2등품일 수밖에 없습니다. TSMC가 애플 외에도 인텔, 퀄컴, 미디어텍, 엔비디아, 브로드컴, AMD 등 주요 빅테크 7개사를 3나노 공정 고객사로 확보했다고 전했으며,
그러나 GAA 공법으로 3나노미터를 처음부터 생산한 삼성전자와 이번에 핀셋 공정에서 GAA 공정으로 처음 3나노미터 수율이 성공한 TSMC의 경쟁은 이제부터 그 수율에 따른 실행이 영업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영업에서 대형회사 하나 잡는 것도 중요하나 좀 중견회사 여러 군데 납품하는 것이 단가면이나 영업위기 관리에서 좋습니다. 애플이 TSMC에 발주한다고 삼성에게는 바뀌는 것이 이미 없습니다. 그리고 삼성이 반도체 후공정과 조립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어서 장기적으로는 삼성의 영업이익과 관리가 더 많은 기회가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삼성은 3나노에서 세계 최초로 전류 통로 표면적을 넓힌 스페이스 시트 방식과 와이어 방식 두 가지 모두 성공해 생산 방식에 따라 GAA 신기술을 적용해 반도체 연산 속도와 전력 효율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이제 3나노미터의 공정에서는 TSMC를 이긴 삼성이 레거시 공정 즉 28나노미터에서 120나노미터의 전통적 전기 자율주행 반도체에 투자를 할 시기인 듯합니다. 초미세 공정 잡으려다 레거시 공정을 놓치는 우를 범해서는 안 될 것으로 보입니다. 초미세 공정 하나 지을 돈이면 레거시 공정 5개는 지을 수 있습니다. TSMC도 아마 삼성전자가 레거시 공정에 투자한다고 하면 화들짝 놀랄 것입니다. 삼성전자는 반도체에서는 초능력이 있는 세계 유일의 회사입니다. 삼성전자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